와, 뭘 쐈길래 이렇게 커?
That's quite big.
어, 근데 내가 있구나. 얍. 안다. <laughs> 다칠 않잖아. 어, 나이스. 한 방이네. 아무튼 일단 아이템. 아, 그냥 볼트잖아. 이런 볼트라니. 개소리가 또 들리는데?
Get down, Mister President!
오, 야, 야, 넌 뭐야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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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씨. 야, 치열한 싸움이었다. 오씨.
Another one.
휴.
음.
어. 뭐야. <laughs> 야.
Um.
어, 수상하단 말이지. 네, 수상했네요. 어. 왜 이렇게 수상하지? 어. 뭐야, 이 목소리. 해치, 너야? 너니?
재밌다.
아! <laughs> 아, 그냥 구경했을 뿐인데. 뭐야? 하나 더 있었네? 적이 복사화된다고? <laughs> 어디서 나온 거야? 오! 뭐야? 이런. 아, 좌주의해라. 미안, 메시지를 안 읽어 내가. 어, 여기에 아이템 뭐 있을 것 같지? 버섯이야? 버섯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온지도 모르겠어. 여기가 아니다. 누가 몰라? <laughs> 누가 몰라서 그래? 시작. 오. 아! <laughs> 와, 아프다. 어, 잘가. 얍. <laughs> 내가 어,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? 오, 야야야야야야야. 우와! 빠르게 그냥 달려서 갑시다. 아! <laughs> 아!
회전 회오리.
You win. 큐. 어? 너 뭐요? <laughs> 어, 근데 죽진 않았어. 아! 야, 이게 뭐야? 아! <laughs> 떠져도 될 것 같긴 한데? 잠깐만. 어, 되네. 어, <laughs> 어디 가니? 네 개나.
싸늘하다.
오! 뭐야, 씨. 나도 있다?
Hello there.
뭐야, 저건 또.
Oh shit, I'm sorry.
아프네. <laughs> 아프네. 오, 오호호. 가슴이 쫄깃쫄깃했어요. 아, 여기네. 나 죽었던데.
꽤나 따끔할 거요.
Oh no.
음... 또 죽었네요. 얘들한테 또 죽었어. 아, 진짜. <laughs> 아우, 진짜 열받네. 아! 아이씨. <laughs> 어, 더러워. 아, 이거 뭐야. 아! 나 일단 살아있어. 나 일단 살아있어. <laughs> 네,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위험합니다. 너무 위험해. 액.
Mighty dragon, thou'rt a true-born heir. Lend me thy strength, O kindred. Deliver me unto greater heights. Well, a lowly tarnished, playing as a lord, I command thee, kneel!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.
좋아요. 첫트 짧아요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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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 묘들 이거 뭐야 이거 무덤들 비서. 아이 어이가 없네. 오, 이건 또 다르네. 와, 길다. 오, 뭐야, 지 손을 자르네. 이 패인가요?
Truest of dragons, lend me thy strength.
아이고, 엄청 기네 저것도. 와, 저것도 엄청 멀리 날라와. 와, 큰일 났는데. 아이고 아이고, 저 붙어야 되겠구나. 이때가 공격 타이밍이네. 저거는 도망가고, 어, 이때는 도망가. 저거는 고, 도망가야 돼. 이때 공격 타이밍. 저때 반대로 달려가지고 공격하면 되긴 할 텐데. 아이고, 그래도 참을성만 좀 있으면 깨긴 하겠다. 그렇게까지 괴랄하지 않네. 와씨, 뭐야 방금 오빠. 아, 굴려 했는데. 네, 스킬 이슈. 안다. 안 다쳐나. 와! 아! 장난하니? <laughs> 아! 망했다. 망하진 않았네. 아! 와, 저게 안 맞는 건 또 뭐야. 아우, 진짜, 씨. 어, 들어가지 마. 아!
아! <laughs> 아, 진짜. 불꽃 회오리 저거 타이밍만 좀 맞으면 되는데. 어? 선 되네. 그래서 안 돼가지고 뭐가 했더만. 아이고. 아이고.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. 아우, 씨. 어, 살았네. 아! <laughs> 살고 싶어. 어, 안 들어가. 야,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안 돼! <laughs> 안 돼! 와, 이게 안 맞네. 휴, 다행이다. 아! <laughs> 어, 그리고 물릴 뻔했죠? 저 위험해. 어, 안 들어가. 못 들어가는 거지, 근데. 어, 들어갈 줄 알았지? 또 안 들어가지? 어, 계속 해봐. 어, 좀 쉬었다 가자. 어, 저거 나올 줄 알았죠? 저 한 대 맞추고 저 맞고 또 쓰러졌을 거야.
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, and one day we'll return together to our home, bathed in rays of gold.
캬! 황금의 군주 잡았습니다. 아, 좋아요.